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 주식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세 가지 강력한 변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정부는 생산적 금융에 오백조 이상 투자를 선언했고요. 이십오 년 내 IMA계좌 도입을 예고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시장금리는 이제 거의 확실하게 하향 방향으로 기울어지고 있죠. 이 세 가지 정책적, 거시적 변화가 합쳐지면 주식시장에 거대한 자금의 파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물론 금리가 떨어지면 건설, 내수, 유통, 기술 에이아이, 반도체 등 전방위적인 산업 성장의 수혜를 받겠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정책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고 자금 흐름에 비례해서 폭발적인 성장할 수 있는 특정 섹터가 있습니다. 과연 이 거대한 자금 이동 속에서 가장 확실하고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섹터 어딜까요? 그 논리적 근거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봅시다. 먼저 큰 그림부터 보겠습니다. 정부는 지금까지와 다른 방식으로 은행 예금 안에만 쌓여있는 돈을 끌어내서 주식, 회사채, 이와 같은 생산적 금융, 자본시장으로 오백조 이상 넣겠다 하고 있고, 올해 안에 원금 보장형 중수익 상품, 즉 IMA 계좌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원금이 보장된다면 솔직히 누가 굳이 은행 정기예금 여기 선택하겠습니까? 이것만 봐도 증시로 막대한 유동성이 흘러갈 수 있는 잠재력 있는 정책입니다. 쉽게 말해 IMA 계좌는 여러 금융상품을 하나의 계좌, 그 안에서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만든 제도로 개인 투자자의 자본시장 접근성을 대폭 높여주는 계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한국도 마찬가지로 고금리 구간은 이제 피크 아웃 이후에 하향 국면으로 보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정리하면 정책도 계좌 제도도 금리도 모두 돈을 움직이게 만드는 방향으로 맞춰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돈은 과연 어디로 갈까요? 가계 기업 입장에서 보면 예금에만 묶어두기보다는 조금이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쪽으로, 그리고 기업 입장에서는 주식 발행, 회사채 발행, 대출을 통해서 더 싸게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흐름을 한 줄로 그려보면요. 가계 기업 자금, 요거는 아이엠에이나 증시 일부로 이동하고, 기업은 설비 투자, 엠앤에이, 성장 자금을 위해 주식, 회사채 대출을 늘립니다. 이 과정에서 기업의 신용등급 평가, 개인기업의 신용조회 수요가 구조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즉 정책과 금리 변화가 결국 신용정보 시장을 키우는 방향으로 작동한다는 거죠. 자, 이제는 금리 인하가 왜 중요한지 그 핵심을 보겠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가계는 신용대출, 주택담보대출, 전세대출 부담이 줄어듭니다. 기업은 운전자금, 시설자금 비용이 낮아지죠. 그럼 자연스럽게 어떤 현상이 오냐? 이제 이자 부담이 좀 줄어드니까 좀 더 대출을 써도 되겠다. 기존 비싼 대출을 싼 걸로 갈아타겠다. 이런 수요가 폭발하게 됩니다. 대출이 늘어나면 모든 금융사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게 뭘까요? 바로 그거는 신용조회입니다. 개인 신용점수, 연체 이력, 상환 이력, 기존 대출관계, 기업이면 재무제표, 현금 흐름까지 통으로 보는 신용평가. 그래서 금리 인하, 그거는 대출 수요 증가, 또 그거는 신용조회, 신용평가 건수 증가. 이렇게 되면 마지막으로 신용정보 기업 매출 확대로 이어집니다.
매우 논리적인 구조죠. 그렇다면 이 신용정보를 제공하는 상장사들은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을까요? 크게 나누면 두 가지입니다. 첫째, 개인 기업 신용조회 수수료, 은행 카드사, 캐피탈 저축은행, 인터넷은행, 핀테크 앱들까지 대출 심사, 카드 발급할 때 전부 신용정보사에 조회 비용을 지불하게 되죠. 둘째는 기업 금융상품 신용등급 평가 수수료를 가지게 됩니다. 기업이 회사채나 씨피를 발행할 때 신용평가사에 등급평가를 의뢰하고 거기에 대한 수수료를 지불하죠. 플러스 알파로 이들이 가지고 있는 방대한 신용 데이터를 이용해서 데이터 분석, scoring 모델, 위험관리 솔루션을 금융기관이나 기업에 판매하는 비투비 비즈니스도 이들 기업은 하고 있습니다. 즉 돈이 오가는 거의 모든 지점에 신용이 끼어있고 그 신용을 측정하는 그 역할을 이 기업들이 맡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금리 인하가 된다. 그 상황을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준금리가 일 퍼센트 정도 내려간다 가정해보죠. 그럼 대출금리가 그만큼 내려오고 신규 대출, 대환, 리스, 렌탈, 각종 할부 결제까지 신용을 쓰는 모든 영역에서 거래량이 늘어납니다. 각 대출, 거래 한 건마다 최소 한 번 이상의 신용조회 또는 신용평가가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조회, 평가, 건수 하나하나가 바로 신용정보회사의 매출 단위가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단순히 금리가 내려가서 이자 비용이 줄어드는 기업이 아니라 금리나 대출거래 증가, 거래량에 레버리지가 걸린 매출 구조를 가진 거래량 베이스의 수수료 비즈니스라고 보는 게 맞죠. 그럼 실제로 이런 신용정보, 신용평가를 하는 상장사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 보면 대표적으로 나이스평가정보, 이크레더블, 서울평가정보, 한국기업평가 이런 회사들이 있죠. 해외에는 무디스, 에스앤피 글로벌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공통적으로 경기가 좋아서 거래가 늘어날 때도 불황이라 리스크 관리가 중요해질 때도 신용정보 데이터가 꼭 필요하다. 이런 점 때문에 굉장히 장기적인 캐시 카우 비즈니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투자 관점에서 포인트 세 가지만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대출 사이클 레버리지. 금리 인하 국면에 대출이 늘어날수록 신용조회, 평가 건수는 거래량에 비례해서 자연스럽게 증가하게 됩니다. 둘째는 규제 수혜. 금융당국이 리스크를 관리 강화할수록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감으로 대출할 수 없죠. 이제는 정교한 신용 데이터 기반 리스크 관리에 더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곧 신용정보, 신용평가사의 입지를 더 강화시킵니다. 셋째, 데이터 자산 가치. 요즘 에이아이, 빅데이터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신용정보사는 이미 수십 년치 누적된 고품질 신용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한번 쌓이면 경쟁사가 따라오기 굉장히 어렵겠죠. 에이아이 시대에는 이 데이터가 프리미엄 valuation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한국은 생산적 금융 오백조 이상 투자, IMA계좌 도입, 그리고 금리 인하 국면 진입이라는 세 가지 변수가 동시에 굴러가고 있습니다. 이건 결국 자본시장과 대출 사이클을 같이 키우는 방향으로 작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과정에서 기업과 개인의 신용정보를 제공하는 기업들, 즉 신용정보, 신용평가 섹터는 돈이 실제로 움직이는 지점에서 가장 직접적인 수수료 이익을 가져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지금 같은 시점에서는 정책 방향, 금리 방향 어느 정도 명확해진 상황에서 이 섹터를 공부하고 자기 포트폴리오 안에서 어느 정도 비중을 가져갈지 고민해 보는 것은 충분히 전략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나이스 평가정보란 기업 차트가 이렇게 있는데요. 주가 조정 오래 했다가 이제 반등하려고 하고 있죠. 자, 이 기업의 방향은 어떨까요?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해야 될 거는 이 기업 투자해놓고 내일 당장 오를지 내릴지 예측하는 게 아닙니다. 큰 흐름을 보고 길게 투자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앞으로 수혜가 명확한 이런 기업들 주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자금 변동 속에 오른 방향으로 가겠죠. 너무 당연한 논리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왜 신용정보, 신용평가 기업들이 지금 시기에 특히 주목해야 될 섹터인지 그 구조와 논리를 중심으로 정리해봤습니다. 만약에 투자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이렇게 방향성은 충분히 이해가 된다. 그렇게 되면 기업 하나에 투자하기보다는 여러 기업들을 같이 뭉탱이로 투자하면 되겠죠. 아까 나이스평가정보, 이크레더블, 서울평가정보, 한국기업평가 이런 기업들 있잖아요. 같이 사십시오. 사놓고 시간을 주는 겁니다. 금리 하락에 따라서 기업들 실적이 상승하면 이 기업들의 주가도 같이 올라가게 되겠죠. 투자란 건 바로 앞을 맞추긴 어렵지만 다음 계절을 맞추듯이 미래를 맞추는 거는 쉽습니다. 신용평가 기업들 길게 보고 투자하면 좋은 결실 있을 겁니다. 끝.